어이구 뭐야, 끝이 없어. 화면이 잘 안 잡혀가지고 몇 미터나 되는지 한번 조금 더 당겨볼까? 자, 기록 세워야지. 안녕하세요, 아피스토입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스킨답서스 보고 계시는데요. 가끔 저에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식물이 뭐냐 라고 물으면 귀하고 구하기 힘든 식물을 대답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스킨답서스를 가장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국민의 화초 스킨답서스, 어디서든 볼 수 있고요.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초보자들이 한 번씩 키우는 식물. 너무 흔하기 때문에 의외의 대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수경재배를 하면서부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몬스테라 소개하면서 스킨답서스도 소개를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제가 처음 어항에 몇 줄기 얻어왔던 스킨답서스를 키웠어요. 정말 폭풍 성장을 하더라고요. 벽 한쪽에 덮고 싶어서 벽 쪽으로 유도를 해서 키우고 있었거든요. 한쪽 면은 하얀색 쓰리디 에어메쉬로 마감을 했어요. 중간중간 타고 올라갈 수 있게 옷걸이를 이용해 가지고 격자 모양으로 엮어 가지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의도한 대로 덩굴이 되어가고 있기는 한데 미학적이진 못합니다. 좀 빈틈도 좀 보이고요. 다른 덩굴들도 타고 올라가기도 해요. 몬스테라 두비아도 갑자기 타고 올라와 가지고 벽에 붙어 있고요. 푸밀라도 나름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의 번식력, 이 정도의 성장력을 가지고 있으면 초보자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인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 수경재배에 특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식물이 아닐까. 어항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스킨답서스를 키우면 수질 정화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테라리움인데요. 위로 뻗어 올라가고 있는 스킨답서스가 있습니다. 스킨답서스는 천남성과 식물이에요. 우리가 키우고 있는 많은 식물들이 천남성과 식물이죠. 알로카시아, 필로덴드론, 몬스테라, 안스리움까지 뭐 잎맥이 다양한 식물들인 것 같은데, 그에 반해서 꽃은 볼품이 없죠. 잎보기 식물들이기 때문에 저는 꽃이 나오면 잘라버립니다. 천남성과 식물은 독성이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주의하셔야지 되는 식물입니다. 스킨답서스는 남태평양, 폴리네시아, 솔로몬 군도 쪽이 원산이라고 해요. 발견된 게 천팔백팔십 년대라고 하니까요. 관엽식물의 역사를 함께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학명이 에피프리넘 오레움입니다. 에피프리넘하고 라피도포라, 몬스테라 세 학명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잎이 찢어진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근데 이 세 식물들은 다른 식물들이고요. 육안으로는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유통이 될 때도 라피도포라 에피프리넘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에피프리넘 몬스테라 이런 유통명으로 나온 식물들이 있는데요. 혼용해서 쓰는 거예요. 찢어진 잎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피프리넘과 라피도포라와 몬스테라는 다 다른 식물입니다. 영어로는 golden pothos, pothos라는 어원을 찾아봤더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욕망의 신이라고 해요. 갈망의 신. 이름을 들으면 식물의 성격을 알 수 있잖아요. 제가 스킨답서스를 키우면서 왜 욕망의 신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엄청난 번식력과 엄청난 생명력, 걷잡을 수 없이 뻗어나가는 확장력, 그 욕망의 다른 이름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golden pothos라는 이름도 있지만 데빌 아이비, 악마의 덩굴이라는 이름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스킨답서스 집에서 어머니들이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이웃들 오면은요, 야 이것 좀 잘라가라, 이것 좀 가져가라, <laughs> 거의 뭐 처치곤란의 식물이 나중에 돼버리기도 하죠. 저도 주변에서 스킨답서스 키우시는 분들이 가져가라고 그럽니다. 아, 저의 스킨답서스 사진을 보여줍니다. 저도 이렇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번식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 식물이죠. 곳곳에 스킨답서스 천지입니다. 처치곤란입니다. 어디 필요하신 분 있으면 <laughs> 말씀해 주세요. 제가 잘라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다른 천남성과 식물들은 꽃이 보이거든요. 근데 스킨답서스는 꽃 보기가 힘들다 그래요. 자연개화로 보고된 게 천구백육십사 년이라고 하네요. 스킨답서스는 두 가지 방식이죠. 상토나 수경재배로 늘어뜨려서 키우는 방식이 있고 수태봉에 키우는 방식이 있습니다. 늘어뜨려서 키우면 마냥 늘어집니다. 길게 자랄 수 있고요. 수태봉에 키우면 잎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잎을 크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수태봉에 키우면 잎도 찢어집니다. 줄기가 여기에 타고 와가지고요, 나무 든 거를 타서 옆으로 뻗어 내려왔거든요. 그 싱크대 틈에 뿌리를 박고 있어요. 욕망의 몸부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언제 이렇게 뿌리가 내렸지? 여과기줄을 가둬버렸습니다. 이게 움직이지도 않네요. 여기 붙어가지고. 야, 이거 갑자기 길이가 궁금해지는데요. 얘네 뿌리가 얼마나가 되는지 직접 빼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얘네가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얘를 좀 빼야겠죠? 얘네들은 빼기가 쉽습니다. 자리를 잡은 지가 얼마 안 돼서 길이를 재는데 좀 용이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이 정도까지 뺐고요. 어, 이게 그새 또 뿌리를 뻗었네. 오, 오, 됐다. 자, 와, 늘어뜨려 볼까요? 엄청 자랐네. 그 사이에 또 자라는 것 같아요. 우와. 잠깐만. <laughs> 자, 어이구 뭐야, 끝이 없어. 재보고 싶네요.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칠 점 오 미터짜리 줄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뿌리부터 재보면 되지 않을까요? 쭉쭉쭉쭉 이 미터 왔고요, 삼 미터 왔고요, 네, 사 미터 왔고요. <laughs> 네, 조금 더 당겨볼까? 자, 기록 세워야지. 당겨서 어디까지? 오 미터! 오 미터짜리 스킨답서스. 엄청 길다. 와, 대단하네요, 대단해. 제가 오 미터짜리 욕망의 식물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스킨답서스는 오랫동안 키우신 분들이면은 웬만큼은 다 키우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워낙 잘 자라니까. 제가 키우는 이 식물 공간은 더군다나 북향이고요. 전부 다 식물 등으로 키우고 있거든요. 식물이 자라는 환경은 좋은 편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그래도 스킨답서스가 잘 자라고 있는 걸 보면은 굉장한 생명력의 식물인 것 같아요. 질긴 생명력 때문에 스킨답서스를 좋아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수경재배로 키우면은 얼마든지 길게 키울 수 있는데요. 갑자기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이 정도의 길이 스킨답서스 키우고 있다 제보 주십시오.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미터 이하는 안 되고요. 오 미터 이상 스킨답서스 키우시는 식물 동지 찾습니다. 이렇게 너무 많아지면 버리기도 아깝고 나눠서 필요한 곳에 인테리어용으로 쓰면 좋으니까요. 번식하는 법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식물 자를 때는 가위를 소독을 하셔야지 됩니다. 요거를 한번 잘라 볼게요. 줄기 자르시면 돼요.
덩굴식물들은 공중뿌리들이 나와 있습니다. 뿌리들을 살려서 심어주시면 돼요. 자를 때도 줄기 이렇게 잘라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병이 있으면 병에다 그냥 꽂으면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잎이 있으니까 하나 정도는 좀 잘라주시고요. 하나 정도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요. 물병에다가 물을 담으면 됩니다. 아, 그런데 전 영상에서 어항물이 보약이다, 어항물로 식물을 키우면 잘 자란다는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뿌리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어항물에 담그면은 잘 자랍니다. 근데 만약에 이 줄기를 자른 번식용으로 물꽂이를 한다 그러면은 수돗물이 어항물보단 더 낫습니다. 어항물에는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절단면을 오염을 시킬 수가 있어요. 삽목 개체들은 제일 주의해야지 될 부분들이 세균 감염이거든요. 삽목용 상토도 무비상토, 비료가 없는 상토를 씁니다. 비료가 없다는 건 영양분이 없다는 뜻이죠. 영양분이 많으면은 세균의 감염이 높기 때문이에요. 번식용으로 물꽂이를 한다고 하면 수돗물이 더 좋습니다. 수돗물은 염소 성분이 있는데 살균 작용을 해주는 성분이거든요. 영양분이 많은 어항물보다 염소 성분이 있는 수돗물에 쓰면 안전하겠죠. 아, 그런데 스킨답서스는 워낙 성장력이 좋아가지고요, 어항에다가 잘라가지고 꽂아놔도 잘 자라요. 대단한 식물입니다. 초보자분들은 그 까다로운 조건 따지지 않고 충분히 키우실 수 있는 식물이에요. 물도 마른 듯하게 주면 다시 살아납니다. 물을 많이 줘가지고 죽이는 경우는 있지만 물을 적게 줘가지고 죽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이 스킨답서스도 처진 느낌이 들 때 물을 주시면 그 다음날 바로 살아나는 식물이 스킨답서스입니다. 수돗물을 좀 받아올게요. 이렇게 잘린 잎을 꽂아주시면 끝. 작은 물병에다가 물꽂이를 하기 위해서는 부지런함이 필요합니다. 자주 갈아주셔야지 돼요. 번식용으로 물꽂이를 하는 경우에는 더 깨끗하게. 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스킨답서스도 구경시켜 드렸고요. 스킨답서스 물꽂이해서 번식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